레드 먹고 캐리하자고. 레드 먹어도 되나? 우리 팀 정글 누구야? 일라오이야? 정글이 누구지? 아래 몬스터 두 마리 나온 게 귀엽네. 집 갈 때. 정글 돌아지나 이거?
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
라스리안 온비.
위험해 보이는 말해.
처형되었습니다.
역시 정글이 안 돌아지지, 스마가 없으면. 아싸, 수확 터트려주고. 엥? 불실?
퍼스트 블러드.
왠지
가엔나 키리비. 평화가 함께하시길.
오케이, 나쁘지 않았고. 딜교 스마 <clears throat> 아, 스마레. 딜교 점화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저거 뭔가 Q로 막타 칠 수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어? 튀겼다, 튀겼다.
다음 순서.
쟤네 힐 빠졌었나? 힐 안 빠졌지?
난 항상 먼저 쏘지.
사 엘라 사 키리비. 집중하세요.
뭐야?
위험해 보이는
흔들리지 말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됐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나쁘지 않아. 이러면 레넥이 오긴 왔지만 둘 잡았으니까 나쁘지 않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원래 근데 스마 요새 없으면 정글 못 돌지 않아? 스마가 없어서 계속 못 도는 것 같은데 일라가. 아야,
평화가 함께하시길.
잠깐만, 내 대포. 아, 내 대포.
잘 놓치지.
사 엘레사 티리비.
문제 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뭘 해야 할지
집중하세요.
다음
포도 있을 것 같은데. 포도 먹으러 가자, 포도. 뭐야, <laughs> 2렙인데? 어떻게 해?
지금 날
가엔나 키리비. 흔들리지 말아요.
조심, 조심. 이거 불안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위험해 보이는 눈인가? 마음에
평화가 함께하시길.
한 대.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아깝다.
흔들리지 말아요.
아, 근데 미치겠다. 나 진짜 미칠 것 같아. 미칠 것 같아, 진짜. 아니, 모르가나님 진짜 진짜 중에 진짜라서 미칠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힘들어. 왜 이렇게 bottom 이기기가 힘드냐? 제발 먹고 싶다 진짜.
위험해 보이는 눈인가? 마음에 들어.
집 계속 끊어야겠다. 이번에 포탑 앞에서 집 가겠지? 이러면 또 한 번 더 끊고 오딜. 이렇게 집 계속 끊어가지고 집탄 못 잡아서 라인 이득 많이 보죠. 이러면 킬 따였어도 이득이에요. 라인 다 태우기 때문에.
처형되었습니다.
우리 1라인은 왜 이렇게 꾸준해? 블루 피 50 남기고 못 먹었네. 불쌍하다.
문제 없어.
저 4death가 처형 4death 맞지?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오, 힐라오 여시 뭘 했는데?
사 엘레사 키리비.
됐어. 그래도 하나 데리고 갔다. 레넥이 근데 님들 분명 bottom에 왔고 미드에도 지금 보인 거 보면 top이 원래 CS가 이겨야 되지 않나? 두 배 차이 난다고? 그래도 미드가 이기고 있어가지고 이번 판은 그나마 다행이다. 이로하나님 뭔데 뭔 일인데? 잠깐만, 진짜 빠바방방방방방 내려오면 죽어.
마음에 들어.
평화가 함께하시길. 집중하세요. 라스리안 온디.
아, 일라오이가 생각해보니까 굉장히 약한데 내가 왜 일라오이 쪽으로 갔지?
흔들리지 말아요.
웃어.
맞지?
지켜보고 있잖아.
1+1 행사 있네.
평화가 함께하시길. 라엔나 키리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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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집 만화 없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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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집중하세요.
어우 어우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그 있지.
진짜 왜 그래. 진짜 나한테 왜 그래. 진짜 왜. 나 좋아서 통큰팬 가입한 거 아니야?
내 호흡을
궁을 쓸 걸 초시계를 쓴 거지. 아 진짜 카르마 저 개 까부는데 진짜 못 잡는 거지. 개빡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언 유망주라고 하기에는 님들 골드예요. 티어 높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언 못 가요.
왠지
<laughs>
위험해 보이는
평화가 함께하시길. 라스리안 온비.
악어 또 왔다. 악어 또 왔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집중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됐어 됐어. 잡았으니까 됐어 됐어. 드락사르 썼다. 다 죽었다. 좀 밀어라. <laughs> 포탑 왜 풀핀데. 와, 아칼리 센 거 봐. 상당히 카르마 같다. 너는 근데 딴 데 보고 있지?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미드 보고 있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도 미드 보고 있었는데 <laughs> 쟤도 미드 보면서 달려왔나봐.
잘난 체하지 마.
사 엘레사 티리비. 흔들리지 말아요.
근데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 심하다 하는 사람들 있잖아. 여기 티어보다 낫잖아 님들은. 님들 실버하고 브론즈잖아. 여기 골드야 그래도.
라스리안 온비.
빤제님 hi.
왠지 잘 될 것 같은데?
다이아라고? 오, 높네. 제발 와드 너무 깊게 하러 가지마.
흔들리지 말아요.
와, 세다. 와, 수학딜.
집중하세요.
슬슬
수학딜. 와, 수학딜. 세다.
사 엘레사 티리비.
그렇지. 드디어 보여줬어. 그래 그래, 그거야. 모르가난 그거야 그거.
뭘 해야 할지
그렇게 스턴을 박아주면 내가 잡아줄 수 있지. 그렇지, 그거야. 아, 겸상하지마 겸상하지마. 건방지. 야, 건방져. 겸상하지마. 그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우리 일라는 또 죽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세다. 전판에 못 커서 약했던 거였네. 세네.
잘난 체하지 마.
여기 나 있어. 들어가. 나쁘다.
학살 중입니다.
오, 129 129. 다행이다.
제압되었습니다.
템 뭐가지? 도끼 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근데 <laughs> 레넥톤 멋있긴 했잖아, 맞지 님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 겉멋이야 겉멋. 풀딜까지 넣었잖아. 멋있었어. 악어. 가는 중. 가는 중. 그래서 앨리스는 혼자 솔룡하고 있는데 내가 궁 쓰면 1kill 먹는다고? 너무 맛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말 날 감당할 수 있겠어, 소환사.
수확 좋긴 한데요 님들? 내가 전판에 말려서 별로 안 좋아 보였던 거지 수확이 좋긴 하네. 톡톡? 어 뭐야, 한 대 맞고 죽어 저게? 너 말고 앨리스 앨리스.
정말
왜? 이길 수 있단 말이야. 내 거야. 수확 데미지 엄청 센 거 같은데 맞지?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중하세요.
일로와.
전장의 지배자.
내가 더 빨라. 나 신속 신발이야, 신속 신발.
어서 나 뜻이지.
와 뭐야, 왜 이렇게 세? 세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잠깐만. 아, 불실이 딱 꺼졌어, 딱. 진짜 불실 딱 꺼진 거 봤지 님들? 와, 스턴 씹혔으면 살았는데 불실이 딱 꺼지네, 스턴 박을 때.
가엔나 키리비. 평화가 함께하시길.
제압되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라스리안 온디.
우리 일라 그래도 열심히 한다. 기특해. 실수로 스마를 못 들어가지고 정글한테 한 4번 죽었으니까 1kill 4death 5어시 했네. 잘하고 있네. 어어어, 안가 안가?
사 엘라 사 히리.
나 좀 센데, 나 좀 센데 맞아볼래? 나 좀 센데, 나 좀 센데,
집중하세요.
파괴되었습니다.
나 좀 세잖아, 맞지?
제압되었습니다.
수확딜이 진짜 세다. 수확 20이면 높은 거야? Q 딱?
학살 중입니다.
제발.
제압되었습니다.
흔들리지 라스리안 온디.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수확 총딜 거의 3000 넣었어요. 2955. 인피 사고 나중에 도끼를 팔고 공속템 하나 더 가도 될 것 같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치명타 100%. Q 한대. 역시.
처치했습니다.
이것도 Q 한대. 아, 내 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어그로 끌어.
흔들리지 말아요.
어그로 끌어, 어그로 끌어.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그렇지, 어그로, 어그로, 어그로. Q를 눌렀는데 왜 안 나가냐고, 안 나가냐고. 나갔으면 죽었잖아.
남
28stack. 일단 수확딜 3800 들어갔어요. 이제 인피 나왔으니까 더 세겠지? 수확이 원래 28개면 많이 쌓은 거예요, 님들. 나 이거 바뀐 거 잘 몰라가지고 28이면 많이 쌓은 거나 보네? 28stack이면 원래 쌓기가 힘든가 이게?
뭐 내가
뭘 해야 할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혼내줄게. 내가 혼줄 내줄게. 혼줄 내줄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깝다. 나 빠르다. 나 빠르다. 일로와. Q
위험해 보이는 걸?
Q. 아, 자꾸 Q 피하지 말라고. Q Q. 평타로 안 죽이고 Q로 죽이고 싶다고 너.
빵이!
다 덤벼, 다 덤벼. 불실만 있으면 내가 다 죽일 수 있어.
사 엘사 키리.
어우, 재밌다. 잘 크니까 너무 재밌는데? 꿀잼이에요, 꿀잼. 잘 크니까.
집중하세요. 가엔나 키리비.
맞아줘! 맞아달라고, 맞아달라고. 돌았나. 죽을 뻔했잖아.
날 감당할 수
그래서 먹어야지. 열심히 쳐놔. 포? 뭐고?
평화가 가엔나 키리비. 흔들.
아, 펜타인데! 펜타인데! 바로 가자.
마무리.
문제 없어. 왠지
아, 신발 팔아야겠다. 신발 팔고. 아, 근데 미포는 솔직히 치명타보다는 공격력을 올려야지 좀 궁 데미지하고 뻥때리 진짜 센데, 피바를 올리면 궁 데미지가 6200이 되고 피바를 없애면 궁 데미지가 5200으로 내려가. 그러니까 이게 공격력 올리는 게 좀 차이가 심해, 미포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빨리 궁 써보고 싶은데.
먼저 쏘지. 쏠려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clears throat> 저 bottom 애들 한번 죽이러 가볼게.
전장의 지배자.
왜 이렇게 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난 체하지 마.
우물에 궁 쓰면 다 죽일 수 있을 것 같아, 맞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아, 우물에 궁 쓰고 싶었는데. 아,
제압되었습니다.
우물 궁 쓰고 싶었는데.
집중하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오케이, 기회 한 번 더 있다. 우물 궁 쓰는 거 보여드릴게요, 님들. 마지막 제발 궁 대박 한번 가자. 펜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느낌 왔다, 느낌 왔다, 느낌 왔다. 야, 좀 도와줘라. 구경하지 말고.
썰중 더블 킬.
오케이.
나
그냥 버려버리려고 하네. 근데 게임 끝난 것 같은데?
파괴했습니다.
아, 아깝다. 이거 우물에 쓰는 거 보여드렸어야 됐는데. 까비. 그래도 궁 데미지 맞죠, 님들? 엄청 셌어. 31kill. 딜량 10만? 10만까지는 아니고 6만 5천.